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 팔월 첫째 주 증시 전망 및 추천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월 첫째 주는 팔월 칠일 미국의 신규 관세 시행 및 국내 세제 정책에 대한 입법 진행 상황이 핵심 이슈입니다. 이러한 일정 변동에 따라 시장 흐름이 단기 급변할 수 있으므로 관련 뉴스와 정책 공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팔월 첫째 주 한국 증시는 주요 악재로 인해 높은 변동성을 겪을 가능성이 크며 단기적인 분할 매수 전략을 염두에 두되 전반적인 비중 축소와 리스크 관리 중심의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팔월 한 달간 국내 주식 비중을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수준으로 축소하는 방법이 유효해 보이며 불확실성 고조 시 현금 비중 확대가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코스피가 약 이천구백 피 수준으로 하락할 경우 순환매 전략이나 에이아이 및 아이티 rebalancing을 통해 일부 전략적 진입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향후 금리 인하 기대와 약달러 흐름으로 인해 해외 주식 또는 에이아이 중심 글로벌 이티에프 투자가 일부 섹터에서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대한 추천 종목으로서는 첫째, 한일시멘트라는 종목입니다. 추천 이유로서는 첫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한일시멘트와 자회사인 한일현대시멘트가 흡수, 합병 결정을 공시하자 즉각적인 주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합병 비율은 현대시멘트 주식 일 주당 한일시멘트 신주 일 점 영영이팔이일일 주가 배정되며 구조 단순화, 경영 효율화 및 규모의 경제 실현 기대가 주가를 끌어올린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둘째, 합병 발표 이후 국내외 펀드와 기관 투자자들의 순매 수세가 뚜렷하게 증가했습니다. 저평가된 종목으로 평가되며 중장기 투자 수요가 유입됨에 따라 주가의 강한 상승 압력이 작용했습니다. 셋째, 합병 전에도 한일시멘트는 업계 내 영업이익 상위권에 위치하며 평균 판매단가 상승, 폐열회수 발전 설비의 확대, 알앤디 투자 강화 등을 통해 체질 개선 중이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적정가치 대비 재평가 re-rating가 진행 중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두 번째 추천 종목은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입니다. 추천 이유로서는 첫째, 글로벌 원전 수출 기대감입니다. kepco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한국수력원자력 케이에이치엔피 체코 두코바니 원전 수주 본계약을 체결한 이후 원전 수출 테마가 시장에 강하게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메리츠증권 등 증권사들은 kepco가 한국 수출을 주도하는 원전 산업의 명백한 수혜주라고 평가하며 비교 기업들의 valuation 상승과 함께 숨겨진 사업 가치가 부각된 시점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둘째, 최근 이스라엘 및 이란 휴전 발표 이후 유가와 엘엔지 가격이 안정되면서 전력 생산 원가가 하락하고 있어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kepco는 연료비 조정단가 일 케이더블유에이치당 오 원을 동결했지만 연료 단가 자체가 낮아지면서 전반적인 영업이익 개선 가능성이 글로벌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셋째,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국회에서 통과된 상법 개정안은 이사가 회사 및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를 지도록 변경됨에 따라 주주 권익 보호가 강화되고 전기요금 정상화 압력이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공공요금이 낮게 책정됨으로 인해 적자가 누적된 kepco가 전기요금을 인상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기대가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실제 관련 공기업인 한국가스공사와 함께 동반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종목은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추천 이유로서는 첫째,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우주 분야 매출이 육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증가하며 전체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견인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순이익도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우주 발사체 및 항공 분야에 납품된 첨단 금속 제품의 고부가가치 특성이 반영되며 투자자들의 실적 기대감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둘째, 칠월 오십오억 원 규모의 시설 투자를 공시하였고 서산 제이 공장 증설을 통해 첨단 금속 생산 능력을 연간 약 사천이백팔십억 원 규모까지 확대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경쟁사 대비 빠른 납기, 저비용 구조를 갖추게 되며 시장 공급 대응력이 크게 강화된다는 기대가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셋째, 에이치브이엠은 스피어 에스피에이치이알이엑스를 통해 스페이스X로 납품되는 밀밴더 서브 마이너스 T밴더 구조에 있으며 스페이스X의 성장에 따른 낙수 효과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수요와 연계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본 정보는 특정 종목의 매수 및 매도를 권유하지 않으며 본 정보를 근거로 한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